에베소 교회는 바로 모험적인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에 있는 현재 터키에 있는 그 일대 교회가 다 기독교 교회가 많이 번성, 그 당시 번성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엄청난 칭찬을 받았어요. 인정받는 교회, 사랑받는 교회였어요. 어떻게 칭찬받았느냐? 네 행위와 수고, 네 인내를 알고. 보통 신앙이 아니에요. 행위를 알고 수고를 알고 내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어. 이게 우리는, 우리는 부족해서 악한 것을 알고서도 살살살살 이게 친구돼요. 어. 또 이게 바른 말하면 또 아주 아주 싸나워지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악한, 악한 자들을 같이 친구되고 하나님 그걸 아주 싫어하십니다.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냥. 엄청난 교회죠?
네.
네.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어. 지금 너무 불의와 타협하는 너무나 많이 있어서 막 그냥 더블유씨씨라든지 막 심각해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요, 그런 철저한 구별된 교회를 신앙을 가졌어요. 핍박도 이런 핍박이 오죠. 이러니까 미움받고 이제 마귀를 건드려 놓으니까. 그리고 자칭 사도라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거짓된 것을 드러내서 수준 높은 교회. 그죠? 수준 높은 교회에서 사도인지 뭐 참 종인지 알지 못하잖아요. 위, 위, 위장하면 그거 다 넘어가잖아요. 그냥. 아이고 이게 참 그때 알지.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수준이 높아서 거짓된 사도 딱 드러내서 그거 이게 용납하지 않았어요. 드러내버렸어요. 수준 높죠?
네.
그리고 거기다가 또 삼 절에 보니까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않는 교회였어. 자, 이만한 교회 찾아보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마 어려울 겁니다. 이, 이만한 교회 찾기가 아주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주님은 이걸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책망을 했어요. 이런 교회를. 그러나 책망할 것이다. 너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이같이 훌륭한 일을 했어도 하나님은 최고의 신앙을 원하셔요.
아멘.
따라서 최고의 신앙을 갖자.
최고의 신앙을 갖자.
하나님 최고의 신앙을 갖자. 우리는 이만하면 됐지 이러면서 아니라고 나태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나 몰라요. 아니 우리는 죽도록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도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
아멘.
천국 가자고 장담 못해요. 우리가 여기서 보면. 그래서 우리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 지옥이 가니까 막 교회 막 수두룩하게 있다는 게 그 말입니다. 그것이. 직분자도 그렇고 목회자도 그렇고 타락되고 막.
그래서 이 교회를 책망해서 이런 교회를요. 그러니까 이런 교회를 현재 말세 교회 다니며 봐요. 얼마 코로나 때문에도 더더더더더더더 교회도 못 나오죠.
못 나와.
예. 그런 신앙이 무슨 신앙이냐 그 말이에요. 이렇게 뭐 철저 신앙 갖고서도 용납하지 않았는데 다 천국 갈 줄 알고 있어 현재.
착각하지.
보통 문제 아닙니다 이게요. 다 천국 가는 줄 알고 있어. 교회 다니면. 지옥에 현재 가고 있는데, 예. 여기 비춰와서 설 사람이 어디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책망을 했다는 겁니다. 처음 사랑 버렸다. 처음에 얼마나 뜨거웠어요. 막 하나님밖에 안 보이잖아요. 막 하나님, 하나님밖에 안 보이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뭐 핍박, 환난이가 이게 전혀 의식하지 않았잖아요. 오직 예수밖에 없었잖아요. 이 신앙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참 회복해요. 그 참 회복하지 않으면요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다 지옥 가는데 멸망받는데 뭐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다 처음 사랑 버렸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행위, 처음 행위를 가지래요. 처음 행위, 처음부터 처음 행위. 처음에 믿을 때 그 행위, 이걸 회복하라는 겁니다.
첫사랑. 아멘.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애통하며 기도해요. 우리가요. 마지막 때. 만일 그리하지 않으면, 회개치 않으면 내게 촛대를 옮겨버린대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철저한 교회인데도 촛대 옮겨버렸어. 그 터키 지방이 다 뭐가 되잖아요. 기독교 교회 하나도 없어. 다 멸망했어. 그리고 어떻게 돼요? 회교도가 들어가 버려. 회교. 저 회교도 하나의 원수잖아요. 그 회교가 뭐냐? 알라죠, 알라. 이게 봐서 아니, 알라가 요, 요 하나의 동, 동급이잖아요.
알라.
안 그래요? 거기는 초승달. 알라는 달신입니다. 달신. 초승달. 이 회교도 보면 초승달 있잖아요. 우리는 유일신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러니까 회교도는 달신이에요. 달신. 초승달. 귀신들입니다. 해와 달과 별, 미역. 하나님. 바알은 태양신. 네. 그래서 이 회교도는 달신이에요. 그 기독교가 전부 다 이렇게. 그런데 우리 생각도 이래요. 아이고, 그래도 하나님 아무리 잘못 믿어도 회교도보다는 낫잖아요. 그 생각 드시죠, 그죠? 어, 하나님 왜 기독교를 멸망시킵니까? 그래도 에베소 교회처럼 어? 수고하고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고 어? 행위와 수고도 인내도 알고 악한 자 용납하지 않고, 아, 이 정도면 되지. 왜 하나님은 왜 멸망시켜요 교회를? 이해가 안 갔대 말이에요. 왜 그런지 알아요?
변질된 것을 하나님 아주 싫어하셔요.
아멘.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철저하게 그 신앙 원해요. 그래서 전부 다 멸망. 이북의 평양의 부흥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근데 그들이 신사참배 갖고서 멸, 멸망시켰잖아요. 이북이 다 공산화 다 멸망시켰잖아요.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앞으로 하나 심판을 견딜, 견딜 별로 없어요. 우리가요.
도리가 없어.
근데 우리가 다 천국 가는지 다 알고 있어. 다 게으르고 이제 잠이 빠져 있으면서. 그래서 이게 마지막 때 거짓 선지자들이 많은 거예요. 예수 믿으면 다 가, 천국 다 믿어. 무더기 이제 싸구려 신앙 심어지고 있어요. 회개하기를 죄로 전합니다. 회개하라는 거예요. 저때 옮기겠다는 거예요. 멸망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촛대를 옮기리라. 그래서 우리는 이기는 자가 바로 생명나무의 과실 중에 먹게 하리라 말했어요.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서 이처럼 버림받 회개도 먹히고 촛대기를 먹히고 이런 신앙 갖지 말고 철저하게 천국 가야지 않겠어요?
아멘.
천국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가야지 지옥 가면 되겠어요?
주여.
할렐루야!
아멘.
지옥 가면 되겠냐 그 말이 겁니다. 우리가요. 그 여러분 나한테는 소리야. 어, 여러분 다 잘 믿으시잖아요. 내가 부족해서 항상 한탄하는 거예요. 이거. 생명 살리는 일에 전념하지 않는 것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이게 나에게 말씀을 들어 한 세 달 됐어. 나한테 하는 소리, 여러분 하는 소리, 여러분 다 생명 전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요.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나는 부족하니까 굉장히 책망하시더라고요. 나를. 생명 살리는 일에 전념하지 않는 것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정신 차렸구나. 딴 분들은 다 천국 갔는데 나는 버림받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책망될 때 너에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하는 소리예요. 이거는. 회개하기를 죄로 증언합니다. 그래야지 회개하지도 않고 어, 너, 너, 어, 아무 목사님, 아무 장로님 그거 아니에요. 그분은 여러분 회개하고 나부터 해결하고 여러분 나부터 해결하고 주는 거예요. 우리가 철저히 회개해서 저 에베소교회 버림받지 말고 미란 타도 저, 저 버림받지 말고 다 같이 천국 가고 영생 얻는 여러분뿐 아니라 가족과 자녀 이웃까지 건져서 많은 사람 오는 대로 돌아가게 한 자는 궁제별처럼 영원토록 빛이라. 상국과 구원받는 복된 행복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깨어 기도하고 에베소교회처럼 버림받 되지 아니하고 아버지 앞에 회개해서 처음 믿음 처음 행위를 가져서 구원과 영생에 이를 수 있는 귀한 백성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역사하시고 성령 충만 주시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